안녕하세요. 글로벌코넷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들고 온 영상은 이제 XipLink WAN 가속기를 통해서 얼만큼 동영상을 우리가 stream할 때 원활하고 품질이 개선돼서 볼 수 있는지, 버퍼링이 걸리지 않는지, 그리고 어떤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저희가 구성한 topology를 먼저 보여드리면, 우리는 PC 말단 PC 두 대를 사용하였고요. 중간에 WAN 가속기 두 대를 각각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그 사이에 WAN 시뮬레이터를 이제 추가적으로 설치하여서 전송 속도는 양방향으로 1Mbps, 그리고 delay는 양방향 600ms로 이제 가상의 WAN 구간을 형성하여 주었고요. 이제 끝부분 말단과의 원활한 통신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ping 테스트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10.0.1.130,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서버로 쓰고 있는 곳과의 통신이 아무 이상 없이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역시나 여기 보시면 delay 약간 저희가 줬던 거 이제 뭐 양방향이니까 600ms 정도 좀 더 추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우선 이걸 끄고 이제 저희는 가속 기능을 끄기 위해서 우선 허브 쪽과 remote 쪽에 있는 가속기의 설정을 바꿔주겠습니다. 우선 허브 쪽으로 들어가서 Optimization 탭란을 누르신 다음 TCP Optimization, 그 중에서 QoS와 TCP Optimization을 꺼주시고요. Traffic Assignment에서 TCP, Not TCP, ICMP와 관련된 정책들을 전부 다 꺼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device에 적용시켜줍니다. 네, 적용되는 동안 몇 초의 시간이 좀 걸리니까 기다려 주시고요. 네, 최종적으로 적용된 것을 No Change to Apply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역시나 똑같이 remote로 가셔서 Optimization, Enable QoS를 제거해 주시고 TCP Optimization이 꺼진 것을 동시에 확인해 주신 다음 Traffic Assignment에서 ICMP, TCP, Not TCP와 관련된 정책을 꺼주십니다. 그리고 이거를 device에 적용시켜 줍니다.
네, 몇 초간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 No Change to Apply 역시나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들은 윈도우 공유 폴더 방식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제 미리 그 계정을 하나 만들어 놨고 그쪽으로 접속한 다음에 동영상을 stream 해 보겠습니다. 10.0.1.130번. 네, 저희는 영화라는 폴더에 공유를 시켜놨고요. 들어가셔서 오늘은 스마트폰 앱 개발 방법 2, 그 중에 네 번째 개선된 안드로이드 폰의 주요 기능을 이제부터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자, 3. 개선된 안드로이드 폰의 주요 기능을
네, 우선 1차적으로 먼저 버퍼링이 걸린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의
네, 또 10초 정도의 또 버퍼링이 걸리고, 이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얼만큼 좀 시청하기 힘든지 한번 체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신 버전은 지금 현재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4.0입니다. 그러나 우리 과정에서는 진저브레드로 개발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4.0이 탑재가 되어 있는 device가 지금 많지가 않아서요. 가장 많이 배포가 되어 있는 버전이 2.2 버전이기는 한데 우리는 2.3 버전 진저브레드로 개발을 할 것이고요. 진저브레드의 주요 기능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ingerbread는 기존 버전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고 간결해졌고요. UI 쪽이요. 사용자 기능을 습득을 하고 배우기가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글자 입력의 효율과 빠르기가 개선이 되어서요. 원터치 단어 선택이라던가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가 아주 쉬워지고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Gingerbread의 개선된 기능 중에 향상된 전원관리 능력을 보겠습니다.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방법이 개선되었고요. 기존보다 좀 더 배터리 수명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어플리케이션을 관리하고 제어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플리케이션 관리자를 따로 설치를 해야만 했던 것이 지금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전화 프로토콜을 탑재를 했습니다. 해서 SIP에 설정이 되어 있는 연락처를 상대로 인터넷 전화를 걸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제공이 되어지죠. 또 NFC, Near Field Communication이라고 근거리에 있는 여러 가지 NFC 태그들이 포함된 광고나 포스터, 스티커들이 읽고 해당 URL로 이동될 수 있는 무선통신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우선 다 보셨고요. 영상을 보면서 좀 끊기는 게 많아서 오래 걸리셨을 겁니다. 이제 다음에 저희가 가속 기능을 킨 다음에 과연 얼만큼 속도가 좋아지고 버퍼링이 안 걸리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그래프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세션을 끊어 주시고요. 허브 쪽과 remote 쪽에 들어가셔서 이제 가속 기능을 켜주십니다. Optimization 탭란에 가셔서 TCP Optimization, Enable QoS TCP Optimization, Traffic Assignment에서 정책들 3개 꺼줬던 것을 적용시켜 주시고 device에 이것을 적용시켜 줍니다. 적용된 것을 확인한 다음 remote로 넘어가셔서 역시나 똑같이 Optimization, Enable QoS TCP Optimization, Traffic Assignment에서 ICMP TCP Not TCP를 켜주시고 Apply Change를 눌러주십니다.
네, 정책이 적용된 걸 확인하시고요. 역시나 똑같이 10.0.1.130번 때에 역시나 윈도우 공유 폴더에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영화 폴더에 들어가셔서 똑같이 앱 개발 방법 2, 개선된 안드로이드 폰의 주요 기능.
자, 3. 개선된 안드로이드 폰의 주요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의 최신 버전은 지금 현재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4.0입니다. 그러나 우리 과정에서는 진저브레드로 개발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4.0이 탑재가 되어 있는 device가 지금 많지가 않아서요. 가장 많이 배포가 되어 있는 버전이 2.2 버전이기는 한데 우리는 2.3 버전 진저브레드로 개발을 할 것이고요. 진저브레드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저브레드는 기존 버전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고 간결해졌고요. UI 쪽이요. 사용자 기능을 습득을 하고 배우기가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글자 입력의 효율과 빠르기가 개선이 되어서요. 원터치 단어 선택이라던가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가 아주 쉬워지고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진저브레드의 개선된 기능 중에 향상된 전원관리 능력을 보겠습니다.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방법이 개선되었고요. 기존보다 좀 더 배터리 수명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어플리케이션을 관리하고 제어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플리케이션 관리자를 따로 설치를 해야만 했던 것이 지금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전화 프로토콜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SIP에 설정이 되어 있는 연락처를 상대로 인터넷 전화를 걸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제공이 되어지죠. 또 NFC, Near Field Communication이라고 근거리에 있는 여러 가지 NFC 태그들이 포함된 광고나 포스터, 스티커들이 읽고 해당 URL로 이동될 수 있는 무선통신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다 보셨고요. 확실히 끊기지 않고 버퍼링이 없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희는 아무래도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래프가 좀 더 중요하니까 그래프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허브 상태에서 보시면은 아까 전에 저희가 동영상을 처음에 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최고 uplink 속도가 1메가 정도밖에 안 나왔고요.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에는 1분, 2분, 3분, 4분, 2분 정도의 영상이 4분에 걸쳐서 재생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역시나 집링크 가속기의 가속기능을 켰을 경우는 거기에 거의 1.5배 정도의 bandwidth를 가지면서 영상이 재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역시나 2분짜리 영상은 2분짜리로 봐야 되겠죠. 2분으로 끝나는 것도 아실 수가 있고, 중간에 여기 연두색 부분이 역시나 save된 8.17MB가 save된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 집링크 가속기, 글로벌코넷이 취급하고 있는 집링크 가속기를 사용했을 경우에 동영상 스트리밍이 얼만큼 효과가 개선되는가에 대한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